야채.
유산균.
이거 뭐라고 하지? 뭐, 뭔 유산균이래? 이거 뭐라고 하지?
그릭 요거트지.
그릭 요거트.
그릭 요거트?
그릭.
그릭?
그릭.
이게 지금 기름기 뺀 유산균이라고 하는 거야? 그릭 요거트. 이게 잠봉 햄 두 봉지. 그 치즈지?
오트밀 넣어?
응, 아니?
넣지 마. 이것만 하지 뭐.
탄수화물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것만 하고. 과일이 아, 저기가 없네. 알갱이가 없네.
나 이거 치즈.
아, 후추 뿌렸어요?
네.
치즈하고 지금 고기에다가.
루꼴라.
야채 이름 뭐예요?
루꼴라예요.
루꼴라요?
네.
아, 하나도 몰라.
응?
루꼴.
하나도 몰라.
루꼴라를 아주 듬뿍 넣네.
너무 많이 넣었어.
아니야.
아, 하나만. 음.
그건 뭐예요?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아, 처음에 이렇게 피스타치오를 발라가지고 저 위에다 치즈 얹고.
그냥 이렇게 참외를, 참외를, 키위,
왜?
키위를 여기다 썰어서
이렇게 점점 엄마 괴식이 돼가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엄마 접시 좀.
접시?
아니 힘으로 넣지 말고.
넣지 말까요?
아니. 응, 아니, 깎아. 응. 저기다 놔. 여기 앞접시 놔.
아니 앞, 앞접시 주라고. 반으로 잘라서 넣으려고.
오. 우와, 옆, 옆에 한번 면모
이거 빵에 잘 붙었네.
음. 이건 무슨 소스?
발사믹 발사믹 소스.
예? 아, 발사믹 소스.
이거 지금 이게 달라붙은 거야. 버터 때문인가
아, 발사믹 소스. 완성된 거예요? 잠깐만요.
삼십 년.
아, 발사믹 소스 이게 또 삼십 년 산이에요? 어,
무지무지 비싼 거예요.
하나 완성했고. 저것도 발렌타인 삼십 년 산 만큼 비싸는 거예요?
봐. 한 병에 이십오만 원.
어?
정말 이십오만 원이에요. 발렌타인보다 비싸요.
그냥 양으로 따지면 그러네.
예, 양으로 따지면 비싸요.
발렌타인 삼십 년 산보다 비싸네.
예, 엄청 비싼 거예요.
응? 뭐? 아 이거 나온 거.
응. 맞아?
어,
저는 잘게 자를까요? 아니면
응, 잘라서 여기다 넣으려고.
치즈.
아, 요거 자르.
응.
이 치즈는 닭가슴, 닭가슴살 찢어놓은 치즈 같아.
슬라이스 해갖고 넣을까? 저 치즈 조금씩 들어가요.
저 치즈 하나가 얼마가 나가요?
육천 원 정도?
네 덩이 들어있으니까 이만 원, 오천 원.
오천 원.
그러면 이 빵 하나 만드는데 원가가 얼마 정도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이거는 판매용으로 사잖냐고.
지금 이 원가로만 치즈가 오천 원.
다 사서 쓰니까 그렇지.
아, 그러니까.
치즈는 살 수밖에 없고.
그럼 원가가 이거 딱 하나에 한 만 원 하는 거예요?
발사믹 소스만 있어요.
어, 만 원 넘지 뭐.
아,
판매용은 절대 타산이 안 나옵니다.
이건 어디 가서 먹어볼 수 있기가 힘든 거네요. 이거 우리 집 외에서는.
이거는 우리 아들 부인이나
아, 이거, 이거 행복합니다, 이거. 저는 이거 이름도 몰라요. 이 야채 이름도.
루꼴라.
치즈에다가, 저 고기에다가, 루꼴라에다가, 그게 뭐라고 그랬죠?
몇 번을 말해줘야 돼.
아,
<laughs>
지금 찍느라고 아무 생각 없어요.
나 이걸 보여줘요. 그 이름을.
여기 써주지 아빠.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음,
파스타치오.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어저께 다 썼네.
응? 뭐?
어저께 이거.
뭐?
아, 그렇구나. 응. 여기 넣는 거야?
때는 땅콩 버터야, 엄마.
아, 그래? 얘는 여기다 넣으려고?
음. 다루기가 쉽지가 않네, 이게.
아, 삼십 년 소스. 발렌타인보다 비싼 소스.
뭔데 이름이요?
몰라요. 그냥 소스라고 합니다.
이제 흘려가지고 얼른 하나씩 먹는 거야.
간장?
아, 하나는 좀 길게 썰 그냥. 길게 두 개를 썰을 걸 그랬다.
아.
우리가 반절 안 먹고 이거 먹으니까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그냥 먹어. 근데 바게트 빵으로 해서 돼.
반절 잘라서 한 먹으면 될 것 같아.
원래 이래. 버터가 조금 두껍긴 해.
어, 이건 지금 다른 거, 다른 거네요?
이건 다르지. 버터가 안 녹았을 것 같은데, 살짝 걱정되네.
전자레인지 돌릴까요?
단단하게. 근데 너무 돌리면 또 녹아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와, 이 버터 이게 두껍고 큰 걸 처음 봤어.
겉에는 녹았었고 안에가 안 녹았을 것 같아.
아, 이거
그럼 이따 먹으면 되는 거죠?
아, 이거 만드는 것도 정말 정성이야.
네. 아니면 이 버터를 불질러.
어,
저거?
구운 버터가 되겠네요.
그치? 그치, 그래.
그러면 불향도 들어가고.
그래도 되겠다.
이건 저거보다 좀 더 간단하네요.
응? 아니야. 납작하게 조금 응, 그래야지.
치즈에도 약간 불향 나겠네요.
근데 녹은 느낌이 있긴 하네요.
금방.
근데 겉에만 안 안쪽이 안 녹는. 네. 너무 녹아도 안 돼가지고. 그렇죠. 흘러내려 버리니까. 일단 이 상태로 덮어놓고. 와.
이건 삼십 년간 소스 안 바르나요?
음. 소리가 안 잘려. 잘 안 잘려요?
컵.
살짝 들어있어.
아, 진짜. 치즈가 이렇게 두꺼운가?
진짜
아, 치즈가 버터가 이렇게 두꺼운 건 처음 봐.
버터가
버터가 너무 두껍다.
밥, 이 단면, 단면 한번 보여주세요.
저도 좀 한번 쳐내고 싶. <laughs> 많이 두껍긴 하네.
와,
먼저 칠까? 응, 줘봐. 그걸로 옆면으로 나가봐.
음. 살짝 빵이 들어가.
빵을 깨봐. 아, 하나가 남는구나, 이게.
맛있겠다.
자리 자리. 그냥 잠봉배를 하나 빼고.
그거를 나.
커피까지. 세팅 완료.